왜죠? 도대체 왜 그럴까요? 왜 집값이 계속 오르는 거지? 코로나로 전 세계 GDP가 박살이 나고 실업률 폭등에 폐업이 속출하는데 부동산도 주식도 나스닥도 해외 부동산도 심지어 비트코인마저 폭등 중인 이 상황, 이 말이 되나? 이게 왜 그런지를 이해를 못하시면 여러분은 그냥 계속 지금의 삶을 반복하실 겁니다. 오늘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코로나 바이러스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2020년 12월 13일부로 우리 대한민국도 코로나19 확진자가 하루 1000명을 넘는 나라가 되었어요. 이 코로나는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줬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건강에만 영향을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국민 절반이 코로나 이후 실직 또는 임금 줄었다. 절반이에요, 절반. 코로나19는 우리 건강만 위협하는 게 아닙니다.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타격을 주고 있어요. 자영업자분들께서는 IMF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역대 최악의 시기를 보내고 계시죠. 이때 신난 분들 있죠? 야, 이렇게 세계 경제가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폭망인데 뭐 집값은 보나마나 폭락하겠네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한 3월, 4월 이때 많이 하셨죠. 이 폭락론자들은 어때요? 아, 때는 이때구나. 열심히 대폭락, 대폭락 뭐 노래를 불러요. 조회수도 많이 뽑았어요. 자, 이로부터 8개월 후인 지금 당연히 뭐 경제가 이런데 집값은 폭락했겠죠. 자, 서울의 2020년 1월부터 현재까지의 집값의 변화예요. 코로나가 터졌을 때부터 지금까지죠. 자, 폭락으로 보이시나요? 뭐지 이거? 10%씩 오른 데가 수두룩한데 서울만 이러겠지. 자, 경기도 보겠습니다. 자, 경기도는 더 많이 올랐어요. 15% 상승이 흔합니다. 아, 흔해요. 화성시는 20%. 경기 북부 볼까요? 눈물과 서름의 경기 북부마저 15% 내외로 상승한 지역들이 많이 보이죠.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런 경제 대위기 상황에서 집값이 이게 다 투기꾼 탓이지 뭐. 그럼 이건 왜 이럴까요? 주식은 또 왜 이렇게 많이 올랐어요? 투기꾼들이 주식도 하나? 집값보다 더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도대체 왜지? 이렇게 어려운데 왜 부동산, 주식, 심지어 몇 년 전에 완전히 망했다고 결론이 나서 완전 뭐 그냥 끝났던 비트코인마저 다시 폭등해서 2천만 원을 넘겨버린 이 상황, 대체 이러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 모두의 부동산과 함께 그 이유를 알아보고 앞으로 여러분이 이런 어떤 특정 신념을 믿는 이들, 부동산을 분석이 아닌 신앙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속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앞으로 평생 후회하지 않기 위해 알아야만 하는 현재 집값 폭등의 이유가 무엇인지 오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좋아요 누르기 싫게 생겼다. 자, 일단 코로나로 경제 위기가 온 건 맞아요. 사실 실직도 엄청 늘었고 폐업도 많이 늘었죠. 요즘 자영업자분들 곡소리가 여기저기서 막 들립니다. 심지어 IMF 외환위기 때보다 더 춥다, 더 힘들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우는 소리 하는 게 아니고 정말 경제가 어려운 건 맞아요. 맞는데 경제는 어려운데 집값은 또 그럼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 계속 또 오르고 있단 말이죠. 그것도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서울 외곽 쪽을 중심으로 한 10%대로 올랐어요. 집값이 1년 동안. 서울 중심부 보시면은 3%, 4%, 1%, 5% 이런 식인데 외곽 쪽은 지금 11%, 11%, 8%, 9%, 5%, 12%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서울 외곽 쪽이 좀 치고 올라오고 있다. 서울 중심은 좀 오를 대로 올라서 그렇다고 떨어지진 또 않았습니다. 오르긴 올랐어요. 경기 남부를 보면은 여기는 한 15%가 평균이에요. 1년에 15% 집값 오르는 게 되게 많이 오른 거거든요. 그게 평균이에요. 용인, 수원, 안산, 시흥, 광주까지도 심지어 뭔가 수도권이 점점 확장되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북부는 더 많이 올랐고 김포는 지금 25%입니다. 요즘 왜 김포 김포 하는지 아시겠죠? 1년에 집값이 25% 올랐어요. 정말 미친 듯한 상승이죠. 근데 이게 집값만 이렇게 계속 오르면 부동산 투기꾼들이 들어와서 이렇게 집값을 올린다, 이거 다 가짜다라고 하겠는데, 주식을 또 보시면은 코로나 위기라고 해서 한번 폭락을 싹 하더니 그때부터 회복하기 시작해서 그 전보다 훨씬 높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 위기 전보다 훨씬 높아요. 거의 2800을 지금 가냐 마냐 하는 단계인데 코로나 이전에 2200 정도였어요. 거의 5, 600이 또 뛴 거예요. 한 2200이었던 게 2800까지 뛰었으면 거의 27% 상승한 거죠. 굳이 이때부터 안 재도, 이때부터 재도 지금 거의 27%가 상승을 했어요. 27%. 집값은 사실 27% 상승한 곳은 거의 없어요. 김포가 그나마 제일 많이 상승을 했는데 25%죠. 근데 코스피는 27%가 상승을 했다. 많이 오른 특정 종목이 27%가 아니고 코스피에 들어와 있는 주식의 평균값이 27%가 올랐다는 거죠. 부동산은 주식에 비하면은 올해 되게 약세인 거예요. 아, 이 투기꾼들이 또 주식에까지 들어왔구나. 그럼 이건 뭐죠? 우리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투기꾼들이 나스닥까지 점령을 했나요? 아, 이 투기꾼들이 나스닥까지 점령을 해가지고 내가 미국 주식 살라고 그랬는데 살 수가 없네. 예나의 투기꾼들아. 아, 정말 대한민국 투기꾼들 세계를 정복할 기세입니다. 지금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본인의 무능을, 본인의 무지함을 핑계 삼을 거리를 그냥 찾는 거예요. 투기꾼들 때문이다, 투기꾼들 때문이다 하면서 분명히 나는 판단을 제대로 했어. 이때 주식도 안 사고 부동산도 안 사길 잘했는데 값이 오른 건 나는 판단을 잘했지만 아이 투기꾼들이 우리나라 부동산도 주식도 미국 주식도 다 망쳐놓은 거야. 이거 정상이 아니야 이거. 소주 한잔 먹고 난 잘못한 거 없어. 그리고 앞으로 계속 똑같은 인생을 사는 거죠. 한 번도 기회를 잡지 못하고 항상 다 오른 다음에 투기꾼 때문이야. 뭐 그러겠죠. 평생을. 오늘 그런 분들이 되지 마시라고 이 영상을 찍습니다. 뉴욕 증시 코로나19에도 급등, 가계 자산 역대 최고치, 미국인 순자산이 역대 최고로 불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미국 부동산도 엄청 폭등했어요. 미국 집주인이 1000조를 벌었다. 1000조? 여러분 처음 보는 숫자죠? 그야말로 떡상했습니다. 미국 부동산 가격은 지난 1년간 10.8%가 급등을 했다. 우리나라와 똑같아요. 그럼 뭐 미국은 경제가 좋았냐? 하루에 10만 명씩 코로나 환자가 나오는데 경제가 좋았겠습니까?
이게 2020년 5월 기사인데 이때 한 달간 2천만 명 실직이에요. 한 달에. 지금 12월인데 몇 명이 실직을 했을까요? 어마어마하겠죠. 근데 이런데도 버티는 미국 집값. 버티는 걸 넘어서 너무 올라서 집주인들이 천조를 벌었다. 즉 미국이든 우리나라든 지금 주식도 부동산도 이 코로나 기간에 대폭 상승했다는 얘기죠. 지금 모든 자산, 뭐 자산이라고 할 만한 모든 게 다 오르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예는 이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한때 2400, 2500까지 막 갔다가 한창 비트코인 열풍일 때 막 기억하시죠? 그리고 어느 순간 폭락을 했어요. 폭락을 해서 막 400까지 가요. 400. 2500 하던 게 400까지 가요. 사실 비트코인은 아, 끝났구나. 추억 속으로. 근데 반전이 뭐예요? 이때 400만 원일 때 비트코인을 사신 분들, 한 2년 전쯤에 비트코인을 사신 분들은 지금 몇 배 올랐어요? 5배로 올랐다. 어떻게 이 비트코인 망한 거 아니었어 이거? 어떻게 얘까지 이렇게 막 오를 수가 있지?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은 그냥 여러분은 이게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뭐 금이든 뭐 비트코인이든 뭐 광물이든 뭐 미술품이든 뭐든 아무거나 사놓고 현금만 가지고 있지 않으면 된다. 현금만 가지고 있지 않으면 다 오른다. 현금 가지고 있는 놈만 바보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러면? 왜? 여러분 이쯤 말씀드렸으면 이제 좀 눈치를 채셔야 돼요. 제가 뭐라고 했어요? 현금 가지고 있는 놈만 바보가 된다 라는 말씀을 방금 드렸잖아요. 기억 안 나시면 30초 전으로 되감기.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바보다. 2020년에. 자, 여러분 이 기사를 기억하시나요? 이 뉴스. 미 연준은 뭐예요? 연방준비은행이에요. 우리나라의 한국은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달러를 만드는 곳이죠. 통화량을 정하고 미 연준 무제한 달러 푼다. 무제한 달러 푼다 라는 기사가 3월 24일 날 났어요. 이때 이 기사가 뭐 엄청 많이 나왔죠. 공중파는 물론이고 뭐 이 인터넷에 기사를 올리는 모든 언론사와 뭐 유튜버들도 뭐 그때 한 목소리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무제한 양적 완화, 무제한 달러 풀기, 회사채 개인 대출 전방위 매입, 양적 완화의 한도를 폐지했다. 그러니까 달러를 찍어내는 그 한계를 없애버렸다. 그냥 돈을 무한으로 찍는다는 거죠. 무한으로. 빚이 있으면 그냥 국가에서 빚을 사버려. 빚을 없애주는 거죠. 완전히 다. 그냥 강제로 그냥 경제를 막 끌어올리는 거예요. 막 돈을 퍼부어서. 우리가 어렸을 때 했던 그 상상. 한국은행이 돈을 만들 수 있으면 돈을 무한히 찍어내면 뭐 되게 좋겠네. 어렸을 때 선생님께 이 질문을 드리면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죠. 아, 그렇게 하면은 화폐가 너무 많아져서 뭐 인플레이션이 와서 이게 큰일 나. 그걸 한 거예요, 지금. 그걸 했어요. 이게 달러가 기축통화라서 가능한 건데 그래도 좀 위험하긴 합니다. 어쨌든 이거를 할 때 여러분이 부동산도 안 사고 주식도 안 사고 그게 아닐 거면 해외 부동산이라도 잘 모르겠으면 금이라도 이런 거라도 안 사신 분들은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무제한 달러를 푼다는 건 뭐예요? 돈의 양이 많아진다는 거죠. 돈의 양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달러가 뭐 1,000만 원이라고 합시다. 훨씬 많겠지만 가정을 해서 1,000만 원이라고 해요. 좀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은행에 미쳐가지고 아 그냥 10배로 찍지 뭐. 그래서 9천만 원을 더 찍어서 그냥 1억을 만들어버렸어요. 돈을 막 뿌려요 여기저기. 그럼 원래 시장에는 1,000만 원이라는 돈이 있었는데 총 이제 1억이라는 돈이 있죠.
근데 시장은 그대로예요. 시장이 그대로 있다면, 그러니까 시장에 물건이 그대로 있다면 이 물가가 어떻게 될까요? 전체 화폐 양이 1,000만 원일 때와 1억일 때 똑같은 물건이 있어요. 이 세계에는 참외 4개와 사과 3개, 배 5개가 전부예요. 이 세계에는 이거밖에 없어요. 이게 작은 나라라서 전부 1,000만 원이 있을 땐 얘 하나에 뭐 한 10원 정도 했어요. 10원. 두 개 사면 20원. 그랬던 게 전체 화폐의 양이 1억이 됐을 때 똑같이 10원, 20원 할까요? 절대 그렇지가 않죠. 돈이 다들 많단 말이죠. 돈은 많은데 참외의 개수는 그대로죠. 참외가 10배가 된 게 아니에요. 참외의 개수는 그대로예요. 그럼 참외의 가격이 10배가 오르는 거죠. 당연히. 너무 간단한 원리입니다, 이거. 미 연준이 달러를 얼마나 풀었냐. 원래 달러 통화량, 이게 지금 달러 통화량을 나타내는 그래프인데, 그러니까 계속 돈은 찍어내기 때문에 달러 양은 계속 증가하긴 해요. 2009년부터는 쭉 증가를 계속하죠. 꾸준하게 뭐 증가를 상당히 합니다. 이때도 사실 너무 많이 찍는 거 아니야 뭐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 전까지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좀 만만하잖아요. 이때까지는 달러를 찍어내는 것에 대해서 조금 조심스러웠다면 2009년 이후로는 뭐 달러를 좀 많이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도 사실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값도 오를 수밖에 없고 돈이 많아지는데 이게 모든 사람한테 균등하게 분배가 안 될 뿐이지 돈이 많아지는 사람들은 한없이 많아진다는 거죠. 2009년에는 한 1,400 정도였던, 단위는 10억 달러고요. 1,400 정도였던 통화량이 그로부터 10년 후인 2019년에는 한 3,800 정도. 그러니까 10년 만에 통화량이 한 3배 정도 증가한 거예요. 3배. 10년 만에. 그러니까 돈의 양이 3배가 증가했다고요. 이때의 100만 원은 이때의 100만 원과는 완전 달라요. 이때의 100만 원은 이때의 300만 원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때 100만 원 하던 집은 이때 300만 원이 되는 거죠. 꼭 이렇게 비례해서 증가하는 건 아니지만 다른 여러 가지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가치가 증가한 게 아니에요. 100만 원에서 300만 원이 된다고 이 집이 너무 좋아져서 뭐 300만 원이 된 게 아니고 이 집은 똑같은 거예요. 이게 집값이 올랐다고 하지만 가격이 오른 거지 실제로는 오른 게 아니에요. 그냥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대로 있는 건데 뭐예요? 달러의 가치가 하락한 거예요. 달러의 가치가. 그러니까 달러의 가치가 하락을 해버려서 이때의 300만 원은 이 2009년에 100만 원의 가치밖에 못 가져요. 가치가 없어서요. 이 300만 원이라는 게 이때 100만 원은 굉장히 뭐 큰 의미를 가졌지만 이때의 100만 원은 가치가 없어요. 가치가 너무 낮아. 그래서 300만 원이어도 10년 전 100만 원의 가치밖에 못 가지는 거예요. 사실은 집값이 오른 게 아니에요. 숫자로 보면 올랐지만 이건 뭐 오른 게 아니죠. 통화량이 3배가 증가했는데 똑같이 100만 원이면 이건 떨어진 겁니다. 사실 가치가. 이렇게 가파르게 증가하던 통화량이 이제 2020년에 들어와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때와는 완전 또 차원이 다르게 수직 상승을 하는 그래프가 만들어져요. 이때 2019년에 3,800이었는데 지금 2020년 6월 14일에 뭐 얼마예요? 5,200이죠. 5,200. 1년 만에. 1년 6개월 만에. 이게 지금 <laughs> 정말 말이 안 되는 사실 통화량의 증가인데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이거. 잘못하면 하이퍼 인플레이션 올 수도 있는 그런 정도의 통화량 증가입니다. 지금 12월이 더 올랐어요. 자, 코로나가 시작되기 전보다 현재 달러의 양이 60%가 많다고 합니다. 전체 달러가 이만큼 있었으면 거의 이 정도를 더 만든 거예요, 지금. 미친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달러의 가치가 어떻게 돼요? 달러의 가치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통화량이 이렇게 증가하면 달러의 가치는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달러가 가치가 없어요. 가치가. 숫자로 써놓으면 더 많아 보이는 것 같아도, 이 나스닥이 오른 것 같아도 이게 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때 이 금액이 이때 이 금액이랑 뭐 차이가 없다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오른 게 아니고 떨어진 걸 수도 있어요. 사실 화폐 가치를 곱해서 보면 가치가 떨어진 거예요. 어쨌든 숫자로는 오르죠. 숫자로는. 그냥 숫자로 올랐다고 할 뿐이지 이게 뭐 그렇게 이득 본 게 아니에요. 이 중에서도 특별하게 또 많이 오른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이 이득을 본 거지, 사실 그냥 어중이 떠주기한 주식 사서 한 10% 올랐네? 이득 본 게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정상적으로 그냥 주식인 어떤 재테크를 하든 평타만 쳤다면 달러가 이렇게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환율 보시면 뭐 추풍낙엽이죠. 그래도 잘 보시면은 달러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아요. 1192원이었다가 지금 1092원이니까 뭐 얘 반비례해야지. 환율이라는 게 달러의 가치잖아요. 달러를 우리나라 원화와 어떻게 이제 교환이 되는지. 근데 이게 얘처럼 이렇게 확 얘와 반비례해서 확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만약에 이게 이렇게 이게 다 반영이 됐으면, 지금 이 구간이 반영이 됐으면 거의 두 배인데, 원래 이전에도 한 1200 얼마였단 말이에요. 이게 600원이 됐어야죠. 환율이 1달러에 600원. 말이 안 되잖아요. 정부는 이거를 조정을 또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원화를 찍어야지 뭐. 달러가 이렇게 많아지면 달러 가치가 줄어서 환율이 너무 떨어져 버리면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냐. 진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그 중에 가장 쉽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하나가, 환율이 떨어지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휘청휘청합니다. 왜 그러냐? 우리나라 기업들은 어쨌든 지금 대부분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 기업들인데, 삼성전자가 뭐 1,000억 달러를 수출을 했다고 합시다. 우리는 1,000억 달러를 받았어요. 받았는데 이게 환율이 1250원일 때는 매출이 1,000억 곱하면은 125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번 분기 매출은 125조다 와 했는데 다음 분기에는 똑같이 1,000억 달러를 수출을 했는데 환율이 800원이에요. 환율 떨어져서 환율이 800원이네? 곱해보니까 매출 80조네. 이런 씨. 아니, 똑같이 수출했는데 전 분기엔 125조, 이번 분기엔 80조예요. 똑같이 일을 하고 똑같이 원자재를 들이고, 보통 제조업들은 삼성전자는 좀 높은 편이긴 하지만 보통 마진율 10%를 못 넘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125조의 매출이나 80조의 매출이나 우리가 생산 원가나 인건비 똑같이 늘었어요. 그럼 이때 우리가 간신히 한 20% 정도의 마진이 남았었는데 그 원가가 한 100조였던 거죠. 100조 투입해서 125조 매출을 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환율 하락해서 100조 투자했는데 이게 80조 매출이 나왔어? 손해가 20조네? 이런 상황이 되는 거예요. 기업은 똑같이 일을 잘했어요. 잘했는데 환율이 너무 하락해서 손해를 본 거죠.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정부는 보통 일본도 보면 엔화 가치를 막 떨어뜨리죠. 우리나라로 하면 원화 가치를 떨어뜨린다는 거는 환율을 올린다는 거예요. 일부러. 이런 문제 때문에 일부러 환율을 올려요. 보통 환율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달러를 이렇게 막 찍어내면 같이 막 찍어내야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요? 달러만 엄청 많아지고 우리 돈은 그대로 있으니까 환율이 막 떨어지겠죠. 엄청 떨어지겠죠. 그나마 지금 우리 정부도 전략을 짜서 방어를 해서 이 정도에 있는 겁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지금 뭐 700원 이렇게 할 거예요. 큰일 나는 거죠. 어쩔 수 없이 우리 정부도 열심히 화폐를 찍어낼 수밖에 없고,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원화의 가치도 떨어지는 거죠. 당연히. 그러니까 원화도 달러가 이런 그래프를 그릴 때 비슷한 그래프를 그릴 수밖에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이것 때문에 부동산 주식 다 오르는 거 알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부동산 주식이 오르는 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가격이 그냥 오르는 거예요. 보시면 지금 20년 4월까지만 나오는데 이것만 봐도 자, 2010년쯤 보면 1500이죠. 1500이었던 게 지금 3000이에요. 더 높겠죠. 지금은 12월이니까 2배 이상 증가를 했죠. 통화량이, 원화가. 그러니까 원화의 가치가 반으로 떨어졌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또 거기에 비하면 사실 코스피가 많이 안 오른 거죠. 코스피는 지금 10년 동안 원래 한도 한 2000이었다가 지금 2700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지금 2배가 올랐는데 주식은 또 이렇게 잘 반영이 안 되는 게 또 뭐냐면, 추가적으로 주식과 부동산의 약간의 차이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주식은 전체 양이 증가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부동산은 부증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부동산의 부증성. 그러니까 부동산은 증가하지 않는다. 주로 토지에 대해서 이런 말을 많이 하죠. 증가하지 않는다. 하지만 주식은 증가한다. 주식이 증가한다는 게 뭔지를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모두의 부동산이란 주식회사예요. 이 주식회사는 5주밖에 없어요. 총 주식의 개수가 이 회사를 구성하는, 이 법인을 구성하는 총 주식의 개수가 5개예요. 내가 그 중에 2주를 샀어요. 2주를 샀으면 여러분 지분이 몇 프로인 거예요? 40%인 거죠. 여러분 이 회사의 40%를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회사는 그대로 있는데 이 회사가 어떤 짓을 하냐? 주식의 양을 늘립니다. 원래 5주였는데 10주가 됐네? 10주가 되고 나니까 원래 내가 40% 지분이 있었는데 이제 20%밖에 안 돼요. 똑같은 회사인데. 그러더니 또 5주를 더 늘렸어요. 이걸 증자한다라고 해요. 만약 회사의 가치는 그대로 있는데 주식 개수만 계속 늘리면 이 한 주의 가치는 어떻게 돼요? 이 한 주의 가치는 떨어지겠죠. 자, 내가 5주 중에 2주를 사고 증자를 해서 15주가 되었어요. 그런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2배가 올랐어요. 시가총액이 2배가 됐어요. 회사의 가치가 2배가 됐어요. 그런데 주식은 올랐나요? 떨어졌죠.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증자 자꾸 하면은 주식값이 떨어져요. 막 이게 희석된다고 하죠. 이런 게 있어요, 주식은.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정직하지가 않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런 부분은. 반면 토지는 만들어낼 수 있나요? 증자할 수 있나요? 막 늘릴 수 있나요? 늘릴 수 없어요. 토지는. 우리나라 땅은 이만큼이죠. 이 휴전선 그을 때 얼마나 싸웠습니까? 조금 더 올라가려고. 조금이라도 국토를 확보하려고 얼마나 싸웠어요. 왜 그래요? 이 만들 수 있으면은 그 싸울 이유가 없어요. 막 만들면 돼, 이렇게. 계속 만들어서 3배, 4배, 뭐 5배, 10배까지 늘리면 되죠? 태평양 넓으니까. 근데 그게 돼요? 안 되죠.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문제고, 그래서 부동산은 거의 통화량의 증가를 다 반영할 수밖에 없어요. 통화는 계속 증가하는데 부동산의 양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뭐 건물은 거기 또 부시고 짓고 계속 하지만 똑같은 땅에다가 땅은 이만큼 끝이에요. 여기서 건물 짓고 부시고 건물 짓고 부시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값은 다 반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땅이 있는데 이 땅이 뭐 여기부터 이 기간에 통화량이 3배 올랐는데 이 땅값이 3배가 됐다? 이 땅이 오른 게 아닙니다. 땅의 가치가 오른 게 아니에요. 그거는 한 4배, 5배, 9배 이렇게 올랐어야 땅의 가치가 오른 거지, 통화량과 똑같이 3배가 올랐으면 이건 또 땅 가치가 오른 게 아니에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냥 그대로 있는 건데 그냥 단위가 바뀐 거예요. 만약에 부동산의 가격이 통화량의 변화와 비스무리하게 올랐다면 사실 그건 부동산의 가치가 오른 게 아니에요. 집값이 올랐다고 하는데 집값이 사실 어떻게 보면 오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값은 올랐죠. 숫자는 올랐죠. 근데 이 값은, 그러니까 숫자는 올라갔지만 실제로 그건 똑같은 가치를 가져요. 왜? 돈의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1억 하던 집이 3억이 됐는데 돈의 가치가 이때의 3억과 이때의 1억이 같다면 이 집값은 같은 거죠. 그냥 사실. 집의 가치는 같은 거죠. 집값은 올랐지만 가치는 똑같은 거예요. 뭐냐면은 집값은 그냥 집의 가치는 그대로 있었는데 돈의 가치가 그냥 하락하는 바람에 가격이 오른 것 뿐이에요. 옛날에 하던 조스바 하나에 100원이었는데 지금 조스바가 500원, 1000원씩 하는 것처럼 이게 지금 100원인 게 1000원 됐다고 해서 조스바가 10배로 맛있나요? 조스바는 똑같이 조스바죠. 그냥 화폐 가치가 떨어진 것 뿐이에요. 이때의 1000원은 이때의 100원밖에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런 건 좀 적게 오르죠. 왜? 무한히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건 무한히 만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어때요? 만들 수가 없어요, 이게. 이게 뭐가 뭐 좋아져서 이렇게 집값이 오른 게 아니고 돈의 가치가 떨어져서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그런데 이 통화량 증가, 그냥 부동산의 그냥 표면적인 가격을 막 올려버리는 이런 통화량 증가를 미국이 먼저 선빵을 때려버렸어요. 미친 듯이 그냥 뭐 비정상적으로 올려버리니까 한국도 여기 나오진 않지만 뭐 보나 마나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요. 또 이것도 안 할 수는 없어요. 정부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냥 찍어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사실. 통화량 증가에 비하면 집값이 떨어진 겁니다, 이거 사실. 가치가 하락한 거예요, 사실은. 만약에 돈을 많이 안 찍었으면 지금 이 가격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사실은. 정부는 어떻게 보면 집값을 잡는데 <laughs> 성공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아이러니하게도 그나마 사람들 경제가 이렇게 파탄이 나고 막 실직하고 막 임금이 줄고 폐업을 하고 하는 바람에 이 통화량의 증가를 다 반영하진 못했죠, 부동산이. 뭐 세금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를 걸 이 정도로 막았다고요, 10% 정도로. 현금 가치는 지속적으로 하락해요. 굳이 코로나 때가 아니라도. 이게 속도가 빠르냐 느리냐의 문제일 뿐이에요. 그냥 이렇게 천천히 증가하냐, 뭐 빠르게 증가하냐, 이게 미친 듯이 증가하냐, 이 차이일 뿐이에요. 근데 이 미친 듯이 증가하는 시기에 나는 현금만 가지고 있다? 똥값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동산 폭락론자를 믿는 건 좋아요. 저는 폭등론, 폭락론 다 싫어하긴 하는데 믿고 싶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이 최소한의 경제 상식만 있으셨어도 이 기사를 보셨던 2020년 3월에 뭐 꼭 부동산만 해야 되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뭐 주식 하셔도 되고, 뭐 한국 주식이 마음에 안 들어? 미국 주식 하세요. 그러면. 나는 이 주식 같은 거나 부동산은 종목이나 어디를 살지 너무 힘들어. 금, 광물 이런 거 있어요. 나는 미술에 조예가 있다? 미술품 공부를 좀 하십시오. 요즘 미술품이 재테크 수단으로 엄청납니다. 지금 점점 그 가치가 올라가고 있어요. 저도 배워야 되나 생각 중이에요. 부동산 난 정 싫으면은 이런 거 하시라고, 이런 거.
이런 거를 뭐 하라는 게 아니고, 아니, 적어도 내 돈의 가치가 이건 따라가야죠. 통화량 증가는. 돈의 가치는 3분의 1이 됐는데 내 돈의 양은 그대로다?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내 재산이 3분의 1이 된 거예요. 그냥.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성실하게 저축을 했는데 돈이 3분의 1이 된 거예요. 미쳐버리는 거죠, 이거. 아, 그럼 달러를 안 찍어내면 되지 않냐? 그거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미국 연준에 물어보세요, 그거는. 미국 연준에서 이렇게 하면 우리 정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같이. 여러분이 미 연방준비은행을 설득할 수 있는 기술이 없다면 재테크는 뭐라도 하셔라. 주식은 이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막 사기도 많이 치고, 부동산도 이거 뭐 세금 때려가지고 뭐 세금 다니는 것 같고, 금 사세요. 금도 근데 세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도 하시라는 거예요. 제 말은 제발 현금을 가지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지 말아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기사를 보시고 그냥 현금 끌어안고 있자고 결정을 한 순간 바보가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정말 이런 결정하신 분들께 너무 죄송한 말씀인데 이 말밖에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바보가 된 거예요. 재테크에 대해서 공부를 너무 안 하셔서 이렇게 확실한 그냥 앞으로 현금 가치가 떨어진다는 걸 알려줬고, 이런 기사가 수백 번 수천 번이 나왔는데 그때도 현금을 끌어안고 있어야지. 현금 가치는 반, 3분의 1, 4분의 1이 돼가고 있는데 현금을 끌어안고 있어야지. 그 결정을 한 순간 바보가 됐다, 여러분은. 이 기사를 보고 남들은 다들 기회를 잡았죠, 지금. 지금 이런 기회가 어디 있습니까? 거의 이제 앞으로 없을 거예요. 여러분, 벼락거지가 되지 않기 위해서, 요즘 벼락거지라는 말이 되게 유행이죠. 벼락부자가 아니고 벼락거지. 나는 돈 가지고 가만히 있었는데 가난해져 버린, 그냥. 나는 정말 성실하게 월급을 모았을 뿐인데, 그러니까 성실하게 월급 모아서 부자가 될 수 있는 세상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이 피부과 의사를 하셔서 뭐 1년에 뭐 5억, 6억을 버시는 게 아니면 그런 방법은 존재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연봉 1억 넘으시는 분들도 별로 없으시죠? 여러분 지금 받으시는 월급이 1월 달에 월급과 12월 달에 월급이 달라요. 같지만, 같은 월급이지만 이게 훨씬 많은 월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보통 이게 연 단위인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월 단위로 막 바뀌어요. 화폐의 가치가. 그러니까 이 점을 잘 유념하시고, 이 화폐 가치의 상승이 이런 경제적 어려움을 그냥 극복하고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화폐 가치의 감소 때문에 경제가 좋아진 게 아니에요. 경제는 안 좋아졌어요. 경제는 엄청 안 좋아졌는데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숫자 자체는 올라가는 거예요. 숫자만 오른 거지 실제로 뭐 좋아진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여러분은 이 숫자도 못 따라간 거예요. 현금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숫자도 못 따라간 거죠. 나는 벼락 거지가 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저는 지금 집을 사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이거는 그때그때 달라요. 그때그때. 확실한 건 뭐예요? 이거 보시고 아무것도 안 하신 분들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걸 보고도 안 봤으면 뭐 어쩔 수 없는데, 봤는데 내가 다 정보를 줬는데 돈의 가치가 하락하는 거를 봤는데 앞으로 가치가 훌 떨어지는 돈을 그냥 가지고 있어요. 떨어진다는 거 알려줬는데 가지고 있는 거예요. 좀 이해가 안 가죠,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라고 오늘 이 영상을 찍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셨어요? 코로나 경제 위기인데 왜 집값이 계속 오르고 뭐 주식도 해외 주식도 해외 부동산도 비트코인마저 막 오르는 이유가 뭔지 이제 아셨어요? 이 이유를 모르시면은 계속 이런 후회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잘 보셔야죠. 사실 그러니까 무슨 뭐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뉴스만 잘 봐도 돼요. 뉴스만 잘 보고 상식적으로 생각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이게 약간도 아니고 무제한인데 여러분. 앞으로 또 통화량이 계속 이렇게 또 계속 더 증가할지는 모르겠어요. 너무 계속 증가하면 정말 미국도 좀 위험해질 수 있어서 차기 정부는 좀 다른 정책을 쓸 수도 있죠. 다음 차기 정부가 어떤 방향성을 가질지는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최소한 그 정도는 알고 계셔야 지금 이 상황에 현금만 끌어안고 있어서 현금 가치가 3분의 1 토막이 나는 이 상황을 피할 수 있는 거죠. 내가 뭐 돈을 뭐 많이 벌지 못해도 내 자산이 이렇게 부당하게 감소하는 이런 일은 좀 없어야 되지 않을까요? 옛날에 집값이 5억 하다가 지금 15억 되신 분들이 뭐 그렇게 집값이 많이 오른 게 아니에요, 사실은. 이때의 5억과 지금의 15억은 비슷한 가치를 가지니까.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걸 이해를 못 하시면은 평생 그냥 현금만 끌어안고 살겠죠. 계속 정부가 현금을 안 찍어내고 그대로 그냥 전체 통화량이 그대로 있으면 괜찮아요. 현금 가지고 있는 것도. 그런데 그렇지 않다고요. 우리 정부는 그렇게 하고 싶어도 안 돼요, 그게. 이런 기축통화를 사용하는 정부들이 그렇게 안 하니까 그냥 뭐 집값 올랐다고 정부 욕할 것도 없고요. 당연한 겁니다, 그냥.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앞으로 지금 집을 뭐 사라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뭐 지금도 계속 잘 보셔야 돼요. 올해는 통화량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뭐 그렇지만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통화량이 계속 올라가지 않으면 물가는 안정될 수도 있죠. 이게 경제는 사실 지금 되게 어렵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통화량 증가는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집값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 가능성도 커요. 근데 이렇게 올라버리면 뭐 무조건 오르는 거죠. 그냥 잘 보시라고요. 저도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집값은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고 뭐 그대로 갈 수도 있는데 여러분이 이런 걸 좀 보시고 판단하라고요. 맨날 폭락론자 얘기 듣고 떨어질 거야 떨어질 거야 기도하지 말고, 폭등론자 말 듣고 뭐 오를 거야 오를 거야 기도하지 말고, 어떤 사람이 하는 말에만 그냥 집착을 해서 그냥 신앙시해서 믿게 돼요. 그럼 언젠가는 바보 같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의 어떤 그냥 막 지속적인 주장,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오릅니다 오릅니다 오릅니다, 이 말만 믿지 마시고 여러분이 좀 그 원리를 좀 파악해서 찾아보세요. 정보를. 지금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 집값이 오르겠지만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집값에 대한 예측은 달라져야 돼요. 항상. 계속 폭등 이런 건 없어요. 여러분이 너무 자주 저한테 집값은 폭락할까요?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하도 많이 물으셔서 상황은 다 바뀌고 있는데 계속 같은 사람의 말만 믿고 계속 가는 거는 진짜 위험할 수 있어요. 특히 이런 분들, 이런 영상 보고 지금 미쳐버린 분들 많죠. 오늘은 이제 코로나 얘기를 좀 했는데 사실 뭐 코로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현금 가치의 하락과 부동산 그리고 뭐 주식이나 이런 재테크를 좀 왜 해야 되는지, 재테크를 왜 공부를 조금이라도 해야 되는지, 왜 현금을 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좀 전반적으로 드렸습니다. 얘기가 좀 장황하게 길어진 것 같은데 영상 길이도 엄청 긴 것 같네요.
여러분들 또 오랜만에 또 너무 시간이 긴 30분이 넘어가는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 지루하고 긴 강의 들으시느라고 아주 고생이 대단히 많으셨습니다. 오늘 저희 영상을 좀 보시고 이 이유를 좀 알게 되셨고, 아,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아까 누르신 분들은 구독을 이제 하실 때가 됐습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멤버십 회원 가입까지 한번 고려해보세요. 별건 없습니다만. 네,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컨텐츠, 더 좋은 기회, 좋은 정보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